네, 이제 입법의회 시대가 끝나고 이제 국민공회 시대가 왔는데요. 국민공회도 이제 앞길이 굉장히 험난하죠. 아무튼 국민공회는 구월 이십일일 날 첫 공개 회의를 열면서 그때 왕정을 공식적으로 폐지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공화국이라고 선포하죠. 이 공화국을 탄생시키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들을 뽑으라면 상킬로트인데, 이 상킬로트의 특징, 남성들 가운데 제일 왼쪽에 있는 사람, 그 줄친 바지 입고 빨간 모자 쓰고 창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여성은 줄친 치마에 칼 들고 이런 모자를 썼죠. 이 상킬로트, 상킬로트는 뭐, 어, 우리 바지를 뜻합니다. 왕의 아까 아, 그 봤을 때 왕의 다리는 어, 아주 미끈하게 양말로 신고 반바지를 입었죠. 그것이 퀼로트인데 이것은 노동자들이 입는 바지란 뜻이죠. 이 상킬로트의 활약이 굉장히 컸던 거예요. 이 상킬로트들은 어, 일단 왕을 처형해라 이런 것을 강력하게 주장해요. 그리고 어, 십일월 달에는 국민공회에 나타나서 도대체 너희들이 어, 맡긴 일을 안 하고 무엇을 하는가, 우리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느냐, 이런 식으로 마구 다그치죠. 그래서 거기에 화답하듯이 로베스피에르는 루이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라는 연설을 해요. 그래서 루이의 재판을 이제 공식적으로 시작하는데, 그래 루이 십육 세는 땅불 감옥에 갇힌 이후에 십이월 달에 처음 이제 밖으로 나가서 국민공회에 나가서 신문을 받고 증언을 하고, 이 일월 십오일 이후에 의원들의 투표 결과에 따라서 일월 이십일일 날 처형되는데, 이십일 날 통보를 받죠. 사형 선고 통보를 받자 루이 십육 세는 나에게 사흘만 시간을 달라라고 어, 탄원을 했어요. 내가 하나님한테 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듯. 그러나 이 국민공회 판결은 국민을 대신해서 최종심이기 때문에 어, 그대로 집행을 해요. 그래서 일월 이십일일 날 어, 기요틴 단두대에 올라서 처형을 당하죠.
이 루이 십육 세를 죽이고 난 다음에 영국과 네덜란드하고 이제 전쟁을 벌일 수밖에 없게 되고 점점 더 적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상킬로트들은 그들 나름대로 정치의 무대에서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하죠. 이것은 시민들의 어떤 시민 정신을 검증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시민 정신을 검증하는데 반대로 파리나 이런 데 말고 지방에서는 오히려 왕당파가 또 이 젊은이들을 잡아가지고 네가 왕만세라고 하면 살려줄게 라고 하는 또 정신 검증을 해요. 그래서 이 프랑스가 아주 분열하고 혼란에 빠지죠. 그래서 이런 그 혁명이 급진화하는 그런 과정에서 공포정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칠백구십삼 년 일월 이후에 혁명이 급진화되는데 사월 달에는 구국위원회를 설치하게 되고 구국위원회와 함께 혁명법원을 설치해서 그 반혁명 혐의자들을 잡아다가 처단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서 외부의 적들에 대해서 내부 단속을 하고 또 삼십만 징집법을 의결해서 국민을 국방의 의무를 지게 만들죠. 그런데 이런 그 삼십만 징집법이 농촌에서는 반발을 불러일으켜요. 그래서 방대지방의 숄레라는 곳에서 방직공들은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방직공인데 농촌에서 농사도 짓고 방직업을 하는데 이 천칠백팔십칠 년에 영국과 그 무역협정을 맺었는데 영국은 이미 산업혁명으로 싼 값에 직물을 팔았어요. 그런데 경쟁력도 없는데 자꾸 자기네들에게 무거운 짐을 부과하고 이제는 군대 갈 사람도 없는데 군대를 가라고 하니 자기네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이제 반대한 것이죠. 그리고 그 지방 사람들은 특히 카톨릭의 사제들을 많이 따랐어요. 이렇게 해서 내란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남쪽에 마르세유, 리옹 이런 데서도 자코뱅파에 대해서 아주 싫증을 내고 자코뱅의 그런 그 지배를 받지 않으려는 왕당파가 일어나고, 남쪽 지방에서는 바로 알프스산 너머의 피에몬테 지방의 왕의 동생들이 망명을 해서 거기에서 군대를 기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과 내통을 해서 빨리 파리에 가서 곤경에 처한 왕을 구하여야 했다. 이렇게 하니까 정부는 정부대로 아, 이제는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 그것이 바로 공포정이에요. 그래서 혁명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아주 간결하게 재판을 통해서 제거한다. 이런 방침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국민공회의 그 임무가 새로운 헌법, 공화국 헌법을 만드는 것인데, 공포정을 시작하면서 그 잠정적으로 그 헌법을 적용하는 시기를 늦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구월 달부터 그 구월 십칠일에는 이 천칠백구십삼 년 구월 십칠일부터는 반혁명 혐의자법이라는 걸 만들어요. 이런 반혁명 혐의자법을 만드는 것은 이제 그 일종의 궁예식의 관심법입니다. 거동만 이상하고 수상하기만 해도 행위 자체를 판단하는 것보다 이 사상에서 아, 평소에 너 말투가 반혁명적이야, 이렇게 해야 되면 잡아다 가둔 거죠. 이러한 것들은 지롱드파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아주 급격히 국가가 분열하면서 일어난데요. 지롱드파를 제거하는 과정은 굉장히 아주 극적입니다. 오월 삼십일일과 유월 이일 날 두 차례에 걸쳐서 국민방위군 새로운 사령관인 앙리오가 칠만 명을 동원해서 그 국회 앞을 그 포위하고 거기에서 지롱드파의 지도자들을 몰아내라고 하죠. 그래서 지롱드파가 가택연금을 당했다가 몰래 몰래 지방으로 빠져나가는데, 지방에 빠져나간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반혁명의 선봉대가 되는데, 그 중에 샤를로트 코르데라는 여성이 있어요. 이 귀족 여성인데 이 극작가 라신을 외조부 정도로 둔 귀족 여성인데, 이 여성이 칠월 십삼일 날 파리에서 민중들의 이게 굉장히 영향을 끼치는 장폴 마라를 살해합니다. 이 장폴 마라는 그 천칠백팔십구 년 말부터 인민의 친구라는 신문을 발행했는데 하도 과격하게 얘기를 하고 날마다 숫자가 늘어나요. 아, 한 오백 명을 죽여야 우리는 혁명에 성공한다. 어떤 데는 한 만 명은 죽여야지. 또 어떤 데는 한 십만 명을 죽여야 돼. 뭐 이래요. 그래서 이 샬로트 코르데는 이 반역자의 명단을 내가 가지고 있으니 나를 만나달라. 그래서 이 마라는 어, 피부병을 심하게 옮았어요. 왜냐하면 옛날에 검거를 하려고 했을 때 피해 다니다가 하수도에 숨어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피부병을 옮았는데 그 이후로 이 약물 치료를 해요. 그래서 이 목욕통에 앉아서 어, 그 이튿날 발행할 신문을 쓰고 있을 때 샤를로트 코르데가 들어가서 시장에서 구한 단돌 가지고 찔러 죽이고, 자기가 찔러 죽이고 도망도 안 가요. 그래서 그 현장에서 잡힌 장면이죠. 그리고 나서 당당하게 혁명법원에 서가지고 나는 십만 명을 구하기 위해서 한 명을 죽였노라, 이렇게 선언합니다. 어, 마라를 잃은 파리 사람들의 슬픔을 다비드가 <clears throat> 표현한 그림이 어, 오른쪽 그림이죠. 아주 단순하게 벽을 처리하고 마라가 마치 미켈란젤로가 성 베드로 성당에 있는 피에타상에 예수가 한 팔을 축 들이트리고 있는 그런 것 같은 모습으로 그려서 혁명의 순교자처럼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라가 칠월 십삼일 날 죽은 다음에 샤를로트 코르데는 곧바로 혁명법원에 가서 처형을 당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내란이라는 것이 어떻게 발전했는가. 바로 지롱드파를 국민공회에서 제거한 이후로 지롱드파 지도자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발, 반혁명 운동을 하고 거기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혁명의 지도자를 암살하고 하는 일이 벌어지고, 그 다음에 집단적으로 지방 도시에서는 왕당파들이 어떻게 하면 그 왕의 아들을 루이 십칠 세로 등극시킬 수 있을까? 그래서 빨리 왕을 구해주고 혁명을 옛날로 돌이키자라고 하는 운동이 일어나요. 그것이 내란입니다. 이렇게 해서 공포정을 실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런 그 공포정의 그 중요한 무기가 바로 단두대예요. 기요틴, 마리 앙뚜아네트를 처형한 것이 시월 십육일이죠. 그 다음에 지롱드파 지도자, 국민공회에서 어, 체포해서 가택연금을 시켰던 사람들을 다시 잡아들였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혁명법원에서 재판하는 장면입니다. 이때는 뭐 그냥 그 자리에서 다 사형이에요. 이렇게 단두대가 굉장히 부지런하게 일을 했어요. 그리고 어, 우리가 보는 이 그림은 리옹입니다.
리옹은 어, 남쪽에 있는 굉장히 부유한 도시예요. 이거는 비단을 짜는 공업이 발달한 도시인데 이 비단을 짜는 어, 사람들이 부자죠. 거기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은 대개 이 부자들에게 공요, 고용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부자들과 비슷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들은 혁명에 대해서 그렇게 반겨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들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어, 국가의 내분을 빨리 어, 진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국민공회에서는 여기 리옹을 아주 초토화시키죠. 그 리옹을 어, 이 지구상에서 완전히 지워버리겠다는 일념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고 어, 부자들의 집을 다 불질러버리고 어, 정말 어, 싸그리 깔아뭉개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리옹이라는 이름을 완전히 새로운 이름으로 해방시라는 이름으로 부르면서 아예 지도에서 그 리옹의 기억을 사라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어, 여기에 그 반란에 가담했던 사람들을 그냥 총알도 아깝다고 해서 벌판에 세워놓고 대포를 쏴 죽여서 한꺼번에 죽여버립니다. 이렇게 잔인하게 탄압을 했어요. 파리와 지방에서 이 시월 달에 일어난 운동이 있어요. 탈기독교 운동. 이것은 쌍큘로트를 주축으로 해서 이 모든 그 가톨릭의 그 교회의 제기, 이런 그 성물 이런 것들을 그 약탈해다가 다 국민공회에 바치는 거죠. 이런 그 재산을 가지고 재물을 가지고 군수품을 생산하는 비용으로도 쓰고 한 것인데, 로베스피에르는 이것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아직도 지방에는 카톨릭을 믿는 국민이 있는데 이렇게 기독교를 탄압하는 운동 때문에 또 내란의 소지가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종교의 자유를 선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에서 탈피하는 운동을 이제 무위로 돌려요. 그래서 쌍퀼로트가 추구하는 세상은 직접 민주주의고, 그러나 이 국민공회의 의원들이 실권을 잡은 사람들은 그 의회 민주주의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직을 갖춘 사람들인 국민공회에서 특히 구국위원회를 움직이는 로베스피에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포정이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죠. 쌍킬로트는 민중민주주의, 직접 민주주의를 표방하고 가격을 통제하고 그래서 이런 매점매석자를 어떻게든 잡아서 다 처형해야 되는데, 그러한 거에 동조하던 몽따뉴파가 점점 그들의 지도자들을 차례대로 어, 처형하고 그들을 관용하게 해달라는 또한 그 혁명의 동지였던 당통과 데물랭 같은 사람도 처형하면서 양쪽을 다 처형하면서 로베스피에르가 과격한 정치를 그대로 몰아가면서 상킬로트 운동은 좌절하게 됩니다. 그렇게 정치 작업을 하는 순간 그 천칠백구십사 년 여름 정도에는 공포정이 극에 달하는데 사실상 공포정을 더 이상 이끌어갈 명분은 점점 사라져갑니다. 왜냐하면 그 국내에 외국 군대가 주둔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어, 전쟁 때문에 공포정이 필요하다라고 했던 명분 하나가 없고, 그 다음에 국내의 그 내란 때문에 어, 공포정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리옹이나 툴롱이나 마르세유, 그 다음에 방대의 난, 이걸 다 진압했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어, 그 어, 공포정을 유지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공포정을 끝낼 의사는 당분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구국위원회를 지배하던 사람들 사이에서 또 불화가 생기는데, 불화의 중심에는 언제나 로베스피에르가 있었죠. 그래서 로베스피에르가 멋대로 한다라는 인상을 주기 때문에 구국위원회 다른 위원들하고 불화를 빚어요. 특히 프레리알법이라는 것은 아주 그 법원과 단두대 사이의 거리를 단축시킨 법인데, 이것은 모든 그, 그 피고는 무죄방면 아니면 사형이다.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해서 사형을 시킨 그런 법인데, 그것을 어, 로베스피에르하고 쿠통 둘이서 어, 상의해가지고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구국위원회 다른 위원들은 아, 어떻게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가라고 해서 불화를 일으키고, 로베스피에르는 삐져가지고 유월 말부터 구국위원회 나가질 않아요. 삼 주 동안. 이것이 로베스피에르가 몰락하는 단초를 제공하는 것이죠. 무엇이든 자기 활동의 중심지에서 벗어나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반격을 가할 구실을 주는데, 아, 이렇게 그, 어, 거기를 떠나서 자코뱅 클럽에 가서 거기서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 속에서 자기 주장만 하고 있다가 결국은 나머지 구국위원회하고 안보위원회가 합동위원회를 열면서 우리 로베스피에르랑 어, 화해하자라고 로베스피에르를 초대해요. 로베스피에르가 그 초대에 응해서 가가지고 화해를 했지만 로베스피에르는 계속 국민공회에 나아가서 우리 구국위원회하고 안보위원회 위원들을 어, 숙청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럴 때 그 누구를 숙청해야 될 것인가요? 내가 명단을 주겠다라고 하면서 실제로 명단을 주지 못해요. 그러고 나서 아주 결정적으로 몰락하는 테르미도르 반동 이래 그 로베스피에르가 이제 연단에 설려고 했지만 의장이 발언권을 주질 않아요. 티리오라는 의장은 로베스피에르가 나에게 발언권을 주시오 하면 종을 쳐서 로베스피에르의 목소리를 그냥 지워버려요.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탄압을 하니까 로베스피에르는 자기 동지들 몇 명, 그러니까 자기 동생하고 쿠통, 뭐 생주스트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자기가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는 파리 코뮌의 집, 파리 시청이죠. 글로 피신했는데 이제 국민공회에서는 그들을 체포하라는 의결을 하고 이제 의회군이 파리 시청으로 쳐들어가서 결국 새벽에 전투를 해서 로베스피에르를 잡는데, 로베스피에르는 그때 자살을 결심을 했다는 설가 있고 누가 총을 쏴서 턱을 부셨다는 설이 있는데, 자관 턱이 부서져서 말도 못하는 상태에서 붙잡혔고 그의 동생은 창밖으로 뛰어내리고 뭐 구통도 그 어렸을 때부터 그 젊을 때부터 어, 휠체어를 타고 다녔는데 거동이 불편해요. 그래서 어, 그 층계에서 누가 밀었다는 그런 설도 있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잡혀서 이튿날 다 처형되면서 이 공포정이 끝나게 되는데, 사실상 이것이 끝나려면 약 일 년이 걸려야 돼요. 이 국민공회에 남아있던 어, 온건한 의원들은 어떻게든 새로운 체제를 어, 쌍킬로트가 아닌 온건한 부르주아들이 이끄는 체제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들은 양원제를 선택해서 어, 그 상원을 두고 오백인회를 두어서 하원으로 삼아서 부르주아의 공화국을 만들려고 어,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워서 한 해 동안 준비한 헌법을 구십오 년 말에 반포하는 거죠. 그 사이에 쌍킬로트들은 좌절을 맛보다가 구십오 년 초에 어, 반란을 두 번 일으키지만 처절하게 진압당하고, 그 다음에 약 삼십 년 동안 쌍킬로트 운동은 어, 없어지는 것입니다. 우린 지금까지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이 시작되었을 때부터 아주 중요한 고비라고 할 수 있는 천칠백구십사 년 테르미도르 반동까지 어, 간략하게 짚어보았습니다. 아, 이런 역사가 프랑스 혁명사를 전부를 얘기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아, 충분히 프랑스 현대사의 첫걸음으로서, 즉 프랑스의 민주주의 여정의 첫걸음으로서 프랑스 혁명이 어떤 것이었나라는 것을 살펴보기에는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